새소리가 엄청나요. 지금 교회에 가는 길인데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다녔던 교회예요. 우리 할아버지가 살아계실 때 거의 클럽 죽돌이처럼. 어머? 안녕. 귀여워.
집에 개가 더 이뻐.
집에요? 엄마 낮잠 자고 있어.
또까지 갔어.
멍멍이.
만 원짜리 해줄게.
고맙습니다.
우와.
고맙습니다. 아니, 돈은 여기게 주고 또 인사를 이쪽에 대고 인사를 해야지.
<laughs> 아니, 저기 아저씨한테 감사합니다.
이쪽에 대고, 이쪽에 대고 인사해야지. 아유, 또.
가서 사 먹어.
잘 있어.
여기 앞에
아, 귀여워.
손님이 드럼 배워볼 거야?
드럼을? 드럼 배울 게 없어. 조금 배, 조금 한 그냥 보고.
옷을 편한 걸 입었나?
네. 나무 때문에 집도 안 보인다. 바로 앞에 강이 있어요. 짜잔, 우리 집. 이거 다 우리 아빠가 돌멩이 갖다 붙인 거예요. 여기는 아빠의 뮤직 룸. 오,
냄새 좀 빠지겠는데 들어.
냄새가 빠지길 기다려도 냄새는 안 빠져. 이게 너무 넓어, 아빠. 야도 여기 요만큼 더 높이고 야도 높이고. 아빠 한번 쳐봐요, 그러면.
따따따따 따따 이러면
아, 좀만 연습하면 되겠는데 뭐. 아니. 안 돼, 아빠. 그건 포기, 그건 포기해요.
아니, 하나.
그 발 한 발로. 이렇게 네 개씩 맞춰 들어가야 되고. 네 박자로 쪼개는 거 그걸 그걸 필요해 넣으라고.
이거 이렇게 느린 노래에다가 이게 넣어.
왜, 왜 안 돼? 다.
넘쳐도록 아름다운 그대여 너를 사랑해 널 세상이 볼 수 있게.
어때요? 너무 평화롭다. 춘천에 있다 오니까 평화로워.
너무 평화로워.
내가 거기 앞에 나 내가 갖고 들어갈게.
어? 밥 가득 걱정하네. 이런 거 왜 버려? 이런 거 버리면 안 돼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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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 건데.
저 조그만 게 먹을 게 뭐가 있어?
아, 뭐야? 왜?
아니 엄마 저 조그만 걸 왜 버려요?
저거 저건 뭔데, 엄마가 뭔데?
이거를.
그건 버려야지.
이게 뭐, 이게 왜 그거 왜 버려요? 이거는 먹으면서. 씻지도 않고 그냥 물만 묻히고 내려놓는구만.
그럼 이게 뭘 엄마가 흙 안 묻게 이렇게 따왔는데.
그 약을 안 쳤어?
약을 왜 쳐? 엄마는 절대 약 안. 엄마는 내가 심은 것만 먹잖아.
다육이를 싹 갖고 내려왔어, 엄마?
그럼 갖고 내려와야지.
화단이 어디? 아, 저게? 아니 화장실 앞에다가 <laughs> 화단을 만들어 놓으면 뭐 하냐고. 화단 지킴이인가요? 예. 고사리. 담 너머에서 소가 엄청 울고 있어요.